동남아 순회 공연을 금방 마치고 돌아온 동남아 순회 공연을 금방 금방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돌아온
소개를 좀 더 거창하게 해줘봐. 싸와 사와디캅 콩콩갑 살살 마사지 아파 뒤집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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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렇지. 사와디카디 깜번 사이야 땀양양 얍 동파이 홍콩 홍콩레이 따빠땡 홍콩의 야
트, 트롯계 재간둥이 홍코너 <laughs> 언어의 마술사 김재롱.
야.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홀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나 오늘 내일도. 박수 함성.